자, 오늘은 그 어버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만 75세, 76세, 한국 나이 76세인데요. 76세 이상 되신 분들을 우리 교회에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르신들이 우리 해보니까 65명이시더라고요. 75세 되신 어르신들이 65명이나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 일일이 찾아뵙고 또 건강하시라고 또 감사하다고 자리를 지켜서 감사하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대표로 두 분 우리가 먼저 선물을 드리고요. 나머지는 우리 심방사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조기동 집사님, 예, 정동여 권사님 나오십시오. <clears throat> 예, 천천히 나오시면 됩니다. 천천히. 예, 천천히. 우리 교회의 버팀목은 사실은 이 어르신들입니다. 묵묵히 기도하고 또 묵묵히 예배 자리를 지켜주고 계시는 분들이 이 어르신들입니다. 네. 먼저 우리 남성 어르신들을 대표해서 우리 조기동 집사님. 예, 많아요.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예, 건강. 우리 여성 대표로 우리 정동여 권사님 건강하시고, 권사님 건강하세요. 예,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셔야 됩니다. 뒤로 돌아서 힘차게 우리 모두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예. 예, 건강하시고요. 예, 우리 교회에 우리 어르신들이 힘입니다. 그래서 꼭 건강하시기 바랍니다.